하나님은 치유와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치유를 경험하여 온전케 될 뿐만 아니라 질병 없이 신성한 건강 가운데 살기를 더욱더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다양한 믿음과 또 상황에 맞게 우리에게 치유의 통로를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러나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매 순간 항상 치유를 누리고 강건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치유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부어진 하나님의 생명, 신성한 새로운 생명을 통해 질병 없이 건강한 삶을 살도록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나의 아버지는 좋으신 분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치유와 건강의 양식은 즉시 치유가 일어나는 경우, 요한복음 구 장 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본문의 바로 앞 구절은 이렇습니다. 이 말씀을 아시고 땅에 침을 뱉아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예수님께서 땅에 침을 뱉아 그의 침, 즉 타액으로 진흙을 이기셨습니다. 그런 다음 그것을 소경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내라고 하셨습니다. 소경은 그대로 순종하여 밝은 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소경은 즉시 치유가 되었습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그에게 사역하신 바로 그 자리에서 치유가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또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이 소경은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을 하지 않았더라면 치유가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 것입니다. 이 소경은 갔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실로암 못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말은 만일 그가 가서 씻지 않았더라면 치유를 받지 못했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한 번은 내가 집회를 열고 있었는데 강단 바로 앞에 한 여자 소경이 앉아 있었습니다. 내가 그녀에게 안수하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그녀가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그녀가 일어났을 때 얼굴은 초승달처럼 밤의 네온사인처럼 빛이 났습니다. 이어서 오, 보인다, 보여 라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즉석에서 치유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후에 알게 된 바로는 그녀가 삼, 사 년 동안 전혀 눈이 보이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신약 성경에 기록된 대로 초대교회 때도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즉시 치유가 지금도 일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즉시 치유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의 안수에는 역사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즉 믿음의 스위치를 계속 켜놓고 있어야 합니다. 아멘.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나누고 있는 내용은 즉시 치유를 받는 사람도 있고 점진적으로 치유를 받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치유와 건강의 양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점진적인 치유가 일어나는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의 믿음의 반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이 필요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고 밝은 눈으로 돌아온 소경의 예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실로암까지 가지 않았다면 그는 결코 치유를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그 자리, 바로 그곳에서 즉시 치유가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그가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갔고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그의 눈이 밝아졌던 것입니다. 이것은 열 명의 문둥병자가 고침받은 사건을 기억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들의 몸에 있었던 문둥병이 깨끗하여졌을 때 제사장에게 확인받기 위해 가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떠한 고침받았다는 증거도 없었지만 단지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제사장에게로 발걸음을 옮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는 도중에 깨끗이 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구체적인 순종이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을 풀어놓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반응에 맞춰 다양한 통로로 우리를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단지 믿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믿음으로 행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주님은 역사하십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성경이 말하는 바를 믿기로 선택합니다. 즉시 치유를 받는 사람도 있고 점진적으로 치유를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치유는 나를 위한 것이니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성경이 말하는 바를 믿기로 선택합니다. 즉시 치유를 받는 사람도 있고 점진적으로 치유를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치유는 나를 위한 것이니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치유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질병으로부터 나를 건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연약한 것들을 짊어지셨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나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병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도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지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나는 지금 나았습니다. 나는 지금 건강합니다. 나는 그것을 마음으로 믿습니다. 나는 그것을 내 마음에 믿기 때문에 내 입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친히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다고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짊어지셨으니 나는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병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나의 치유를 위해 십자가에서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치유는 나의 것이라는 사실을 나는 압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공급해 주신 치유를 받아들입니다. 내 몸의 고통과 괴로움은 예수님에게로 넘어갔습니다. 나의 치유는 그리스도에게서 완성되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이천 년 전 예수님의 등에 채찍이 가해졌을 때 치유를 받았습니다. 나는 치유를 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이미 치유를 받았습니다. 나는 고침을 받았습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내가 전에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이제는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치유받았다는 것이 너무도 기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치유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나의 몸에서 힘있게 역사하여 치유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 통증이 찾아올 때, 거짓된 말에 직면했을 때 나는 그것들을 거부합니다. 나는 오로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만 믿고 생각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를 말하고 진리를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나는 치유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그 치유를 오늘 받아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습니다. 나는 증상이 어떠하든 내 기분이 어떠하든 상관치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치유되었음을 믿습니다. 나는 신유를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치유의 능력이 지금 내 몸 안에서 역사하면서 치유를 일으키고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믿음의 스위치를 계속 켜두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내 몸속에서 활발히 역사하여 병을 몰아내고 치유를 가져다 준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바로 지금 내 몸 안에서 역사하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내가 건강하고 온전해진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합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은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보내어 나를 고치셨음을 압니다. 나는 더 이상 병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보내어 나를 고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는 더 이상 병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의 말씀을 보내어 나를 치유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눈에서 떠나지 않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온 육체에 생명과 건강과 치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자신을 건강하고 온전하고 치유가 된 모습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할 때 나는 치유를 받고 누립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구합니다. 그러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내가 기도응답을 받는 방법입니다. 나는 나의 믿음의 고백을 굳게 붙잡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으니 치유는 반드시 나타납니다. 나는 말씀을 행하는 자입니다. 나는 나의 느낌과 상관없이 말씀이 말하는 바에 근거하여 행동합니다. 나는 말씀이 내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면 받습니다. 나는 건강과 치유를 받아들입니다. 내가 마귀를 대적하니 마귀는 나를 피해 도망갑니다. 나는 질병을 대적합니다. 나는 마귀가 나의 길에 가져다 놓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아들이기를 거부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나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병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제 나는 아플 수 없고 아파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충분하고 완전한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이보다 더 크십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질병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건강하고 온전하며 강하고 지혜롭습니다. 이것이 진짜 나입니다. 나는 질병의 흔적조차 없는 시온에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이 내 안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훨씬 크십니다. 나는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습니다. 나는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함으로 문제에서 빠져나옵니다. 나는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함으로 문제에서 걸어나옵니다. 나는 결코 아프지 않고 아플 수 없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내 안에 신성한 건강이 있습니다. 아멘.